이번 수양에 참여할 수 있도록 주님이 인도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해요. 어, 제가 이번 수양에 오면서 좀 기대하는 바는 다른 것보다도 그 지면으로만 어, 이름을 보았던 그 church planter들, 더군다나 어, 그 가족들이요, 어린아이까지 어, 전체를 이렇게 옆에서 지켜보고 또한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되겠구나 하는 흥분된 마음으로 왔습니다. 이번 수양에 와서요, 제가 어, 특별히 우리 씨피 패밀리들이 서로 교제하고 그리고 또한 어린아이들이 어, 즐겁게 뛰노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너무나도 감사했던 것이 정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어, 많은 것을 헌신하고 또한 어려운 그 복음의 길을 가고 있는 우리 씨피 가족들을 주님이 이렇게 위로해 주시는구나. 주님이 이렇게 정말 주의 사랑을 함께 나누며 즐거운 시간, 또한 재충전되는 그러한 시간을 허락해 주시는구나. 하나님이 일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너무나도 좋았습니다. 제가 아마 이번 수양회의 하이라이트라고 하면은 어, 예배 시간에 그 정말 주님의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운행하신 것을 느끼는 그러한 찬양과 기도의 모습과 더불어서 어, 이렇게 식사 시간 그리고 자유 시간에 어, church planter family들이요, 너무나도 즐기는 그 모습이 아름다웠습니다. 앞으로 어, 이 church planter 가족들이요, 이번 수양회를 통해서 갖게 된 이 아름다운 추억을 오랫동안 간직하면서 그것이 사역의 현장의 그 어려움 가운데 큰 위로가 되고 그리고 또한 주님의 주시는 encouragement, 격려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에스더블유엠이 사역자를 자체적으로 파송하지 않고 현지 사역자와 연합하여 진행하는 것이 어떻게 가능한 것일까요?
현지 사역자들이 church planter들과 우리 에스더블유엠에 속해 있는 교회들이 함께 파트너십을 가지고 동역한다는 이 자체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어, 우리 파트너십을 가지고 있는 이 교회들이 현지 사역자들과 이렇게 만나고 서로 알면서 어, 트러스트할 수 있는, 신뢰할 수 있는 그러한 관계를 맺는다는 것이요, 사실 불가능하거든요.
그런데 주님께서 저희들을 이렇게 어, 함께 만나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파트너십을 이루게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요, 저희 기대하는 거는 에스더블유엠을 통해 가지고 어, 이 튀르키예와 중동 지역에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교회들이 개척되는 이 일을 주님이 친히 하시면서 그 일에 저희들을 초청해 주셨어요. 와서 보라, 그리고 같이 하자 하는 이 주님의 초청에 저희들이 기도하는 마음으로 순종하며 그저 따라가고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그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고요. 그저 감사할 뿐이에요.
교회에서 파송 지원하고 있는 씨피들을 만나셨을 텐데 그들의 삶과 사역에 대해 어떻게 느끼셨는지요?
이 인터뷰하기 바로 전에도 어, 우리 교회가 함께 기도하고 후원하는 그 church planter 가족을 저희들이 만났어요. 그런데 어, 그 형제님이 해준 첫 번째 말이 뭐냐 하면은 기도해 주셔서 우리 아이가 정말 그 어려운 병에서 이제 나았습니다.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게 첫 번째 우리에게 해주는 인사였습니다. 정말 어려운 상황에서 어, 사역하고 있는 이 church planter들. 근데 그분들이요, 어, 저희를 만나면서 정말 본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교회가 있구나. 그것을 실질적으로 보며 감격하고 감사하는 그 모습이 얼마나 은혜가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주님이 하시는 그 귀한 일에 church planter 그 가족과 사역의 현장의 그 어려움 가운데서도 믿음으로 견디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교회들을 파트너십으로서 붙여주시고 기도하게 해주시는 그 주님의 일을 저희들이 보면서 아, 더 열심히 관심을 갖고 기도하고 주님 허락해 주신 대로 우리가 또 이렇게 만날 수 있는 기회도 놓치지 말아야 되겠다. 그러한 마음을 다시 한번 갖게 되었습니다.
SWM 선교회와 동역하는데 지역교회 입장에서 어떤 기쁨이 있으셨고 어떤 어려움이 있으셨는지 나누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들이 함께 맛보게 된 기쁨은 무엇보다도 어, 이러한 그 church planter들과의 파트너십이 아니고서는 어, 그렇게 관심도 갖지 못하고 생각하지도 못했던 하나님 나라의 사역에 우리가 involve 돼 있다는 것을 느끼고 알아가는 순간들이죠. 이 church planter들이 보내주시는 그 어, 리포트하고 기도 제목 가운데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저희들이 읽으면서 또한 느끼고 있습니다. 특별히 복음이 전해지고 또한 우리 어, 새로운 영혼들이 어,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세주라고 고백하면서 침례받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은 얼마나 큰 기쁨이고 감격인지 모르겠어요. 아쉽고 좀 어려운 점이 있다면은 우리 church planter들을 좀 대면으로 서로 만나고 그러면서 어, 더욱더 가까운 관계를 좀 이어갔으면 좋겠는데 그런 면에서는 아직까지는 좀 어려움이 있는 것이 좀 아쉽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렇게 어, 씨피 가족 수양회를 통해서 어, 저희가 직접 와서 이렇게 어, 후원하는 그 어, church planter들을 만나고 교제 나눌 수 있다는 이러한 어, 기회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어, 이러한 기회가 이루어졌으면 하는 그러한 자그마한 바람도 있습니다.
중동 그리고 이슬람권 안에 복음 관심자들이 많이 생겨나면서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지속적으로 이들을 세워줄 현장 또는 외부 동역자들이 필요한 것을 봅니다. 이런 추수밭의 필요를 위해 어떻게 지역 교회들이 에스더블유엠과 함께 현장 사역을 동역할 수 있을까요?
지역 교회들이 하나님의 하시는 일에 같이 참여할 수 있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첫 번째는 기도인 것 같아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며 어, 기도할 때 특별히 하나님이 어디서 일하시는지, 또한 어, 주님이 어, 어떤 일을 하시는데 어떠한 일꾼들을 일으켜 세우고 계시는지 그 내용을 아는 것이 참 중요하다고 봅니다. 감사한 것이 에스더블유엠이 바로 그런 내용들을 여러 방법으로서 교회들과 나눠주고 계십니다. Publication을 통해서 또한 영상사역을 통해서 어, 직접 또 에스더블유엠 headquarter에 계신 사역자분들이 교회를 방문해 주시면서 그리고 에스더블유엠 이사회에 있는 그 목사님들이 그 경험을 함께 나눠주시면서 하나님의 하시는 일들을 이렇게 같이 나눠주고 계시는데 더욱더 많은 지역교회들이 이러한 소식을 좀 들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서 함께 기도하면서 두 번째로는 이 현장에 한번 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도하시는 그 기도 내용이 더욱더 어, down to earth, practical해지고요. 피부로 느껴집니다. 그러면서 정말 이 일에 주님이 우리를 부르시는구나, 그러한 마음의 확신을 얻게 되면은 한 걸음 더욱더 나아가서 파트너십으로 들어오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요, 먼저 기도하시고 그리고 좀 더 알려고 관심을 가져주시고 직접 현장에까지 오시면은 참 좋겠습니다.
SWM 선교회 리더십들과 동역하는 교회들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과 비전이 있으면 나누어 주세요.
이제는 우리 에스더블유엠에 어, 함께 사역하시는 우리 선교사님들과 또한 어, 그 스태프진들이 참 많이, 많은 분들이 조인해 주셨어요. 그러면서 사역이 많이 지금 어, 확장되어 가고 펼쳐지고 있습니다. 또한 에스더블유엠에 함께 참여해 주시는 교회들도 미국과 한국의 여러 교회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 것을 보면서 정말 이거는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일하고 계시는구나, 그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앞으로 바람은 어, 아무래도 이 에스더블유엠에 새로 조인하시는 분들 가운데 어, 좀 더 어, 젊은 세대가 더 많이 좀 조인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여기 현지에서 사역하시는 그 church planter들을 보면은 어, 많은 분들이 그 어, 젊은 분들, 그리고 또한 어, 청년층이 또 여러분들 계시거든요. 그래서 그분들과 같이 좀 같이 마음을 나누고 그러면서 앞으로 오 년, 십 년 그 이상 같이 뛰어갈 수 있는 그러한 어, 에스더블유엠 스태프진들, 더불어서 또한 어, 참여하는 교회들, 더 많은 젊은 분들이 조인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주님이 이 일을 계속 하실 겁니다. 그리고 주님이 그 하시는 일에 우리가 겸손한 마음으로 또한 기쁨으로 꼭 계속 참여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곳 현지에 있는 씨피들을 위해 축복과 격려와 위로의 말씀 부탁드립니다.
우리 church planter 여러분들은 정말 지난 십 년 그 이상 동안 많은 우리 터키에 있는 교회 지도자분들, 성도님들, 또한 에스더블유엠에 함께 참여한 교회 성도님들의 기도 응답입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하시는 복음의 열매들이고요. 여러분들이 하는 그 사역을 통해서 주님이 더욱더 많은 그러한 구원의 열매를 보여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켜 주실 것입니다. 사역의 현장이 어렵고 그리고 또한 때로는 고난이 핍박이 있기도 하지만은 그러나 여러분들에게 맡겨주신 교회 주인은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주님이 모든 것을 합력해서 당신의 이름의 영광을 위하여 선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주님 말씀하시기를 정말 음부의 권세도 교회를 이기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교회는 예수님 안에서 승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church planting 이 사역에 최전방에서 달려가시는 여러분들의 그 수고가 조금도 헛되지 않다는 것을 알고 기도하시면서 믿음으로 인내하고 견뎌내시면서 계속 달려가시기를 격려해 드립니다. 주님 주님 안에서 승리를 맛보게 해주실 거예요. 정말 주님이 주시는 그 영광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 받으시면서요, 여러분들의 그 섬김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얼마나 많이 확장되는지 보게 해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계속 달려갑시다. 기도하며 달려갑시다. 복음 전하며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며 달려갑시다.